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8장 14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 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12이니이다. 또 7개를 4,000명에게 떼어 줄 때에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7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벳새다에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는 제자들이 떡을 준비하지 못한 채 배에 오른 이야기와 예수님이 시각장애인의 눈을 고쳐주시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이 두 이야기 모두 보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떡이 없어서 걱정하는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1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예수님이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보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에 안타까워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시각장애인을 고쳐주시면서 본문 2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마을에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시각장애인이 예수님께 집중할 수 없어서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 눈에 침을 뱉으심으로 눈을 뜨게 해주실 것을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안수하신 후에 무엇이 보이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시각장애인이 사람들이 보이고 나무 같은 것들이 보인다고 대답하자 예수님이 다시 한번 시각장애인의 눈에 안수하십니다. 예수님이 병자를 고쳐주실 때 이렇게 두 번 안수하신 경우는 이 사람이 유일합니다. 그가 사람들이 보인다고 말했지만 재차 안수하신 이유는 이 시각장애인이 예수님께서 보기를 원하시는 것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한 번 더 안수를 해서 그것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재차 안수해서 이 시각장애인이 보기를 원했던 것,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첫 번째 안수했을 때 지나가는 사람들을 쳐다보는 시각장애인에게 두 번째 안수하셔서 예수님을 주목하여 보게 하셨습니다. 이는 앞을 보지 못하던 시각장애인이 보게 되었을 때 사람들이나 세상을 보지 말고 자신의 눈을 치유해 주시고 깜깜한 인생을 밝혀주신 그리스도이시요 하나님이시요 내 삶의 주인이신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시고 주님이심을 볼 수 있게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래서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다고 꾸중하시면서 먹을 양식이 없어 걱정하는 제자들에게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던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고 일용할 양식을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5절에서 제자들에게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바리새인들의 누룩은 겉과 속이 다른 것을 말합니다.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은 겉으로 보기에 믿음이 좋은 것 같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진정한 믿음이 없습니다. 헤롯의 누룩 역시 두 마음을 품는 것을 말합니다. 헤롯은 세례 요한을 존경하면서도 악한 아내인 헤로디아에게도 마음을 두다가 결국 세례 요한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두 마음을 품은 것입니다. 그렇게 두 마음을 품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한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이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이 겉으로 그런 척하지 말고 진실된 마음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한다는 말씀이고, 일용할 양식을 책임져 주시는 예수님 옆에 있으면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걱정하는 두 마음을 품지 말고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함께 있으니 여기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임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마가복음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이시요 그리스도이시요 주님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 바라보지 말고 내 삶을 치유해 주시고 밝혀주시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만을 바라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광주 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요즘 여러분은 무엇을 바라보며 사십니까? 내 삶의 걱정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나를 힘들게 하거나 나를 잘 도와줄 것 같은 사람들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이런 것을 바라보면 예수님께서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라고 우리를 꾸중하십니다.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던 우리의 시선을 돌려서 우리 주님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를 잘 알고 계십니다. 내 삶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는 내 필요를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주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며 살 수 있게 해주십니다. 우리의 삶을 고쳐주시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는 연약하고 부족한 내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이시요 그리스도이시요 주님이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에게 평강이 넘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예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의 임재 가운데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 다른 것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리스도이시요 주님이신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시어서 내 삶 가운데 평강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이 한 주간을 살면서 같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여전도 회원들의 섬김과 헌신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교회와 가정 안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중고등부 비전 트립에 참여한 학생들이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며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수피아 여자 중학교를 위하여 기도하오니 신앙 안에서 배려와 나눔을 실천하는 학생들을 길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내 자녀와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무릎 꿇어 기도하고 주의 일들을 위하여 헌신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이 약하여서 낫기를 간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예수의 능력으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랜 시간 침상에 누워 계시는 장기 환우들과 어르신들이 천국 소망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시며 돌보는 가족들에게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